네, 안녕하십니까. 대문밖 장난감 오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시관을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게 시관인가요? 네, 편의점에 가다가 우연히 발견하고 너무 귀여워서 사와봤습니다. 짠! 네, 유후와 친구들이라는 시관이 식품왕구인가요? 네, 편의점에서 팔고 있었는데요. 시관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식품이 들어있는지는 아직 열어보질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 일단 가격은 3,000원입니다. 3,000원이고요. 지금 현재 2015년 7월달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벤트 내용은 밑에 적어 놓겠습니다. 네, 밑에 설명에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일단 가격은 하나에 3,000원입니다. 네. 앞에 영상에 어떤 친구들이 나오는지는 제가 올려놨으니까요. 그걸로 또 참고를 하시고, 그럼 과연 오늘 어떤 친구가 나왔을지 한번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유후! 유후! 네, 유후와 친구들 총 26가지 여기 보시면 총 유후와 친구들 26가지가 들어있고요. 유후와 친구들을 모아보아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유후와 친구들 동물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원숭이인가요? 네, 다람쥐도 있고요. 네, 26가지의 유후와 친구들. 저는 오늘 두 팩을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팩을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네, 이거는 정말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쪼물딱쪼물딱 하기가 비닐이 두껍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일단 모양을 생각을 하시면서 이미지를 그리시면서 만지시면, 네, 뒤에 이렇게 만지시면 모양이 대충 잡힙니다. 그래서 꼬리가 긴 친구를 갖고 싶다 그러면 꼬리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만지시면 아마 원하시는 제품을 손쉽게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저는 일단 오늘은 이것을 처음 오픈을 하는 거기 때문에 딱히 원하는 친구라는 게 없어서 일단 그냥 잡히는 대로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오픈 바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쿵. 헐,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건 아닌데요. 이게 뭐죠? 네, 유후와 친구들. 네, 유후와 친구들이고요. 총 26가지. 네, 유후와 친구들은 전 세계의 멸종위기 동물과 함께합니다. 네, 하면서 여기 전 세계의 멸종위기 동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이렇게 그림으로 자세하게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후 원숭이고요. 네, 페미, 그 다음에 추, 루디, 레미까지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26가지 캐릭터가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26가지 캐릭터고요. 네, 저는 16번 핑인가요? 아, 네, 제일 구리다고 생각하는 게 나왔네요. 아, 이건 뭔가요, 이건? 이건 뭔가, 이게 3,000원인가요? 아, 네, 돌고래인데, 네, 여러분들, 네, 이쁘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입니다, 진짜. 완전 실망입니다. 이거 돈 아깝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일단 여기 재질은, 네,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죠 또. 일단 재질은 네, 일단 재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스웨이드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감싸져 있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는 글쎄요, 3000원의 퀄리티라고 보기에는, 네, 이거를 제가 좀 괜찮으면 좀 많이 구매를 해보려고 했는데, 굉장히 실망을 합니다. 네, 굉장히 실망적인, 네, 이런 거는 다른 종류의, 네, 가차나 가샤폰이나 아니면 서프라이즈 에그 같은 데서도 이런 퀄리티는 크기만 조금 클 뿐이지, 크기 큰 게 다가 아니죠. 네, 크기만 조금 클 뿐이지 굉장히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저리 치워놓고요. 두 번째, 네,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괜찮은데요. 안에 설명서 같은 게 하나 더 있었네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네요. 네, 16번이고요. 네, 여자고요. 여기 써 있습니다. 이 돌고래에 대해서 써 있네요. Female이고요. 네, Amazon River in Brazil. 네, 브라질 아마존강에서 사는 돌고래고요. 네, Pink River Dolphin. 네, Pink River Dolphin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16번이고요. 네, 핑이고요. 유후와 친구들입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유후와 친구들. 네, 자, 다음 이번에 오픈이 된 짠! 4번입니다. 4번이고요. 네, 마다가스카에 있는 동물인 것 같고요. 네, 남자고요. 네, lemur라고 돼 있나요? 네, 짠. 귀엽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번, 네, 4번이 레미고요. 4번. 4번이 레미가 맞나요? 네, 4번 레미고요. 네, 레미는 짠! 네.
이 친구는 좀 괜찮네요. 와, 이 친구는 네, 귀엽습니다. 네, 이 친구는 괜찮네요. 이거 필이 좀 만져보시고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돌고래 같은 경우에는 네, 저는 네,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좀 쪼물딱쪼물딱을 하신 다음에 고르시면 재미가 더 있지 않을까. 네, 과연 자기의 촉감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친구는 이렇게 눕혀놓는 친구고요. 네, 그림에 보시면 자, 4번이고요. 4번을 보시면 네, 짠, 4번이죠. 4번을 보시면 이렇게 네, 눕혀놓는 거고요. 네, 이름은 레미입니다. 레미는 네, 레미 소개에 여기 글이 있는데요. 네, 한번 레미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난 레미야. 칭찬을 좋아해서 투덜거리면서도 친구들이 부탁하는 건 다 들어주는 편이야. 친구들은 내가 잘난 척, 아는 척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난 사실이라고 생각해. 나의 초능력은 어두울 때 눈에서 손전등 같이 빛을 비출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발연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지금 유후, 페미, 추, 루디, 레미는 이런 식으로 멘트가 써져 있고요. 네, 나머지 캐릭터들은 써져 있지는 않습니다. 네, 유후와 친구들 네, 시즌 3가 네, TV 애니메이션 시리즈로 나온다고 하네요. 네, 어디에서 방영되는지는 여기에 따로 나와 있지는 않고요. 아, 이게 TV에서 방영되는 시리즈였군요. 네, 시즌 3까지 나왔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나온 캐릭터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자, 이렇게 뭐 받쳐놓을 게 없나요? 여기다가 이렇게 캐릭터 하나씩 놓고, 자, 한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후와 친구들의 레미 4번 레미하고 네, 그 다음에 16번 핑입니다. 네, 4번 레미와 네, 4번 16번 핑, 16번 핑이고요. 네, 핑은 네, 그닥 퀄리티가 막 썩 좋진 않습니다. 핑이고요. 네, 핑은 좀 걸러내시는 게, 네, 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레미는 네, 아, 귀엽네요. 네, 레미는 한번 네, 뽑아보시는 것도 퀄리티 자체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누워있는 그 캐릭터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네, 이런 캐릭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이 캐릭터가 지금 약간 보시면, 네, 이 아저씨하고 조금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이 아저씨하고 잘 어울리네요. 커팅을 살짝 옆으로 치우고요. 얘하고 이 아저씨하고 잘 어울리죠? 네, 이렇게 약간 같이 TV를 보는 듯한, 네, 또 이렇게, 네, 이렇게 셋이서 같이 붙여놓으면 셋이서 같이 TV를 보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을 받네요. 네, 이렇게 캐릭터들 모으셔가지고 다양한 상황을 연출해 보시는 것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소소한 그런 재미가 있지 않나, 네, 그리 생각을 해보면서, 네, 오늘 리뷰 한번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후와 친구들이었고요. 네, 가격은 3,000원에 지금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출시된 지는 지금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언제 출시가 된지는 정확히, 네, 조사가 안 됐는데요. 네, 여기 보면은 제조 연월일이 2015년도 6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 맞죠. 출시된 지가 지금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유후와 친구들을 들고 온 대문박 장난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신청이, 네, 저에게 크나큰 힘이 된다는 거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